안녕하세요, 별냥이에요. 오늘은 경복궁에 왔어요. 오늘 그래가지고 먼저 수세미 먹을 건데, 아, 수제비요. <laughs> 여기는 왜 바가지로 물을 뜨는 거예요? 음. 양심이 딱딱 맞아, 양심이. 양심이 실수, 양심이. <laughs> 파전이다. 오예! 물 너무 맛있어요, 여기.
있네. 하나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네. 포기를 한 것 같아. 그
오징어가 맛있네요. 짠하자. 음. 한번 이거 이제 한번 시식해볼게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 꼭 한번 와보셔야겠는데요. 어, 여기 인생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휴. 자, 이제 경복궁으로 갈게요. 아까 근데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날아왔어요. 이제는 경복궁 안에 들어갔으니까 무언가를 많이 볼까요? 우와, 여기 경복궁이구나. 이제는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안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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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경복궁이 앞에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보여요, 지금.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. 저 이제 경복궁 가가지고 재밌었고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꾹, 그리고 알림 꾹꾹, 알림 설정과 그리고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별냥이 안녕.